어?
요 밑에서 바로 물에서 바로 올라오는.
저 분수, 분수 왼쪽 보여?
이렇게 보여.
응.
<laughs> 올라가봐. 오, 무지개. 행운의 의미 아니야. 자, 여기도 얘도 마장호수의 상징인갑네. 자, 잘 걷고 있어, 엄마. 이제 여기서 잠깐 휴식을 취하고 갑시다. 아유, 저 눕진 못하겠다. 더럽다. 그냥 앉기만 해야겠다. 빨리요. 편하게 있어. 알았어?
응.
아, 아빠 깎고 있어. 칼 잘 닿으면 잘 되는 거 갖고 와야겠다. 칼집 있는 것도 하나 좀 있으면 좋겠다. 그치 엄마?
응.
안 그러면 저기 갖고 오기가 힘들잖아. 그지?
응.
그, 그전에 그 빨간 자루 칼, 칼집 있었는데, 그, 이사 이제 몇 번 댕기고 나니까 다 없어졌어.
이거 감 맛있잖아. 그지 엄마?
응.
응.
이거 씨 없는 감 알지?
응.
우리 몇 번 먹었는데. 아주 올 가을에는 딴 건 모르겠고 감은 많이 먹네. 그지?
감, 풍, 감, 풍년.
응?
감이 풍년이라고.
응. 엄마 하나 먹어.
머리 아파.
응?
머리 아파.
음, 머리 아프다고?
예, 잘 돼요.
음.
너도 먹어.
음. 처음 걸었을 때보다 사람이 늘었어, 엄마. 그지? 안 그래? 마주치는 사람이 많아졌잖아. 그지? 여기는 봐봐, 오주차장이라잖아. <laughs> 살짝 까먹더니 수산나 정확하게 기억하네? 수나, 수산나 자매님? 해봐봐. 수산나 자매님? 계단 성공.
아, 이 다리를 만들었다는 소리 아닐까? 아까 한 바퀴를 돌 수 있게끔 구간도 완성했는데 무슨 다리 완교 완성했다고. 얘도 얘 몇 주차장이야? 주차장
육 주차장 아니면 칠 주차장이겠지.
아주 사이사이 쪼매난 주차장. 아까 우리가 주차한 데가 제일 큰 주차장일걸?
그런가 보다. 그거 이 주차장이었나? 아마?
정확히 잘 모르겠어. 되는 느낌이어서. 여보세요, 엄마. 어, 하나 둘. 다시 한 번 더. 하나 둘. 이거 엄청 크네.
무지무지하다.
그치?
에이.
음, 그래?
이야, 잉어들이 여기서 노는 데네.
음, 그런가 봐. 근데 여기에 물고기에게 먹이를 주지 마세요라고 써있는 거 보니까 여기서 많이 줬나 보네. 그러니까 여기에 몰리는 것 같은데? 새 것처럼 보이지? 와, 완전 새 것처럼 보이네. 티가 많이 나네. 그러지?
저기 있던 거하고 틀리잖아.
그러네. 느낌이 딱 최근에 만들어진 곳인가 봐. 튼튼해 보이네. 아, 근데 여기 안 돌렸네, 여기는. 그지?
저, 저거까지 돌려 가면
보통 왜지? 아깝다. 이것도 의미가 있는 건가? 그러니까 양쪽 다 그냥 보라고. 하나, 하나, 둘, 하나, 둘. 잘 보고 천천히 와. 천천히. 어, 잘했어. 잘 올라왔어. 이쪽에 앉아. 편하게 앉아.
오현이처리.
더 이렇게 나가서 밥 먹으러 갑시다, 엄마. 오케이? 사 점 오칠 킬로미터를 걸었어. 현재 시간은 열한 시 칠 분, 한 시간 사십육 분 걸었습니다.
<coughs> 차가워, 이거 물 차가워.
뭐?
물 차가워.
뭐?
물 차가워.
아, 물이 차갑다고?
음.
배고프냐고. 배 안 고파? 어?
더 벗어.
보통? 음. 여기가 불고기가 만 오천 원이고 갈비찜이 만 칠천 원. 음.
응?
보글보글 보글보글. 아, 쌈불고기는 공복에 오고 고기를 판에 익힌 다음 육수에 잠시 잠수시키세요. 절임류는 불고기랑 곁들여 드시거나 쌈에 싸서 드세요. 보글보글보글. 나 사진 한 번만 찍. 엄마, 여, 여 봐봐. 하나, 둘, 하나, 입 가만히 있어. 하나, 둘, 이렇게. 먹, 잘 익는다. 달콤한 거 좋아해. 다 익었으니까 이제 천천히. 어머, 방구가 아주 따발로 나오네.